예, 오늘 본문에는 이웃과의 관계에 대하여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웃과의 관계다라고 하는 것은 공동체, 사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아버지는 아들에게 이웃에 대한 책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 어, 이웃을 향하여서 가져야 할 책임이 있다라는 것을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책임이 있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그 창조 질서에 순응하는 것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자신의 책임을 다한 자에게는 영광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책임을 등한시하면 거기에는 징계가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돕는 게 당연하다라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데요. 이웃이 도움을 필요로 하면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듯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긍휼의 통로로 사용하십니다. 공급하시는 힘의 바른 사용처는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입니다. 형편이 되고 여유가 있음에도 선을 베푸는 일에 아끼고 주저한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공동체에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오늘 본문에 함께 나눠주셨던 것처럼 이십구 절 내 이웃이 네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라고 했습니다. 공동체에 필요한 것은 평화입니다. 가장 필요한 것이 평화입니다. 이웃이 누리는 평화를 존중해야 합니다. 악한 계획을 꾸며서도 안 되고 까닭 없이 다투지도 말아야 합니다. 어, 포악한 자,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는 폭력을 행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렇게 포악을 행하는 사람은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사람입니다. 성도는 이들의 행위를 부러워하지 말고 이들의 어떤 모습도 본받지 말아야 합니다. 힘이 있어서 뭔가 행사하는 것 같아도 그들의 그 포악한 행동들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가는 길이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본받아서 정직하게 행하는 자들, 그리고 사귐을 가지시는 분입니다.
성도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과 동행을 해야 합니다. 불의한 삶을 뒤로하고 힘써 하나님 편에 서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듯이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과 의인을 대조하여서 설명하는데 먼저 어, 악인의 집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어, 삼십삼 절, 뭐 삼십사 절의 말씀, 삼십오 절, 어, 여기 보면 다 비교해서 나오는데요. 악인은 어떤 사람인가? 거만한 사람이요. 악인은 어떤 사람인가? 미련한 사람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악인은 어떤 사람인가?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이 악인이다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성경 속에 나와 있는 선한 사람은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고 사는 사람은 그의 삶이 전혀 다릅니다. 어, 많이 다릅니다. 어, 예를 들면 어, 청년이 이, 이 랍비한테 찾아가서 이렇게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성경이 말하는데 어떤 사람에게는 네 배로 갚아줘야 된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어떤 본문에서는 한 뭐 오분의 일만 갚아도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그랬더니 랍비가 대답을 하는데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너 같으면 몇 배로 받으면 좋겠니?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면 상대방이 원하는 쪽을 너희가 선택하면 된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흡족하게 생각하는 것, 상대방이 필요로 하는 것을 채우면 되는 거지. 너는 당연하죠. 그러면 누가 네 배로 갖고 싶겠어요? 근데 상대방은 그만큼 손해를 봤다는 겁니다. 그, 그건 뭐냐면 그만한 그 아픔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 성경이 이야기하는 거는 뭐냐면 그렇게 갚아라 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런 아픔을 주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겁니다. 갚을 일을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거죠. 왜 그렇게 상처를 주고 그걸 갚아, 갚지 못해서 그것 때문에 그런, 그런 그 복잡한 관계를 만드냐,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성경은 이야기하기를 어, 상대방에게 베풀어야지 상대방의 것을 빼앗아서 이런 복잡한 문제를 만들어내지 말아라, 상처를 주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과 동일한 거죠. 어, 새 계명을 준다. 너희가 서로 사랑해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웃과의 관계에서 그냥 어, 상처 주지 마, 이, 성, 이 정도가 아니라요. 사랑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베풀고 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명령은 어, 그냥 평안한 관계로 그냥 이끄는 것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어, 그에게 사랑을 베푸는 쪽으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따라서 때로는 조롱하는 자를 비웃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교만한 사람, 잘난 체하는 사람 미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그, 그 하나님이 미워하신다면 우리도 미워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교만에 참여하는 일 없도록 우리 마음을 잘 지켜야 하겠습니다. 우리 마음을 늘 낮추고 남을 더 좀 더 높게 여기는, 더 귀하게 여기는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은혜는 어, 위에서부터 아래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낮은 곳으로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신보다 다른 사람을 낮게 여기는 겸손함이 있으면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남을 높이고 자신은 저절로 어, 낮아지는 그런 원리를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질서입니다. 성도의 신앙과 지혜는 이웃에 대한 태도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느냐에 따라서 자신에게 부여하고 있는 책임과 어, 그 의무를 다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정직하게 행하고 의로운 길을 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어, 따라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길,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걸어가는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나 하나만 잘하면 돼. 물론 그 자세를 놓치지는 말아야죠. 우선 내가 잘해야 되는 거니까요. 그러나 나 하나만 잘하면 돼. 거기에서 그치면 안 되고요. 그것이 또 공동체 안에 좋은 영향력으로 미쳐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손해를 보지 않도록 해야 하는 것은 뭐 당연히 해야 될 일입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서는 오늘 본문에 가장 먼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듯이 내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아라 라고 하는 말씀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